We gotta say goodbye for the summer.
이렇게 해요.
잘하겠죠? 예.
촬영해요.
예, 저거 왔는데. 예.
나 이거 막대기 들었슈. 말 잘해야 돼요. 우리 싸워서.
에, 그 시기 에, 잘 지냈지? 에, 우리는 잘 지내고 있다. 에휴, 이번 방학 때 우리 보러 온다면서.
아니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요?
에이,
남자가 크게 나처럼 크게 얘기해야지 방송 탈 때도 멋지게 나가지.
에이, 알겠, 에이, 아이고 날도 더운데 집에서 쉬지 그러냐니 못하러 오네.
다시 해봐요. 아니 집에서 쉬기 뭘 쉬어요. 지금 집에서 공부해가지고 쉬질 못해서 여기 쉬러 온다는 얘기 아니에요. 에, 해봐요. 에휴.
아이, 그니께 유월 이십팔일부터 넉밤 떼고 칠월 이일에 간다면서. 에이, 안, 맞나?
아무튼 에휴, 아무튼 이 할머니가 기도 열심히 하고 있을 테니까 공부 열심히 하고 오너라. 그럼 할머니 할아버지가 기다리고 있을게요.
아, 아, 들리나? 이번에 우리 마을에 거봉이 풍년이 들었는디 와서 일손 좀 도와야 쓰겄다. 집에서 노느니 뭐하냐. 와서 일손도 좀 돕고 맑은 공기도 좀 마시고 그러면서 머리도 좀 식히고
아이,
그리고 와서 놀다 가그래. 내가 할멈한테 말해서 새참도 맛있게 준비하라고 내가 말했으니까 꼭 와. 사랑해요.
지금 말하면 되는겨?
응, 그 지금 불 들어왔냐? 말하면 되겠네. 말해, 말해, 빨리.
그 저기 잘 지내고 있지 니들?
아따, 그 또 애들 뭐하러 걱정해 그러냐? 알아서 잘 지내고 있으려고.
아유 왜 소리야? 안부 묻는겨.
참나, 빨리 촬영이나 해, 빨리. 아유.
그 뭐 여기 온담서 응?
응, 응.
그 잘 곳은 있는겨?
아, 그 애들 그 어디 보시냐? 그 남서울대 그 좋은 데서 잔다잖여. 뭘 그 걱정하고 그려?
그냥 하는 말이지.
참 답답해요.
하는 말이죠.
아무튼 아이고, 이 할망구 정말.
아유, 그 뭐시기냐 그 서울서 그 기다려봐 내 또 까먹었어.
아유, 빨리 촬영해요, 촬영. 응, 응, 응.
에휴.
아, 이 할망구 또 그 뭐 얼마나 길다고 그걸 또 적어 와.
아유 가만 좀 있어봐요.
내 얼굴 팔려서 같이 촬영 못 하겠구만.
좀 있어봐요.
아유, 정말 내가 참.
그 서울서 그 지수스 뭐 카리슈 그 유명한 팀들 와가지고 집회한다면서 그냥 너희들 온 김에 같이 은혜 받으면 좋겠구먼.
응, 응. 아유, 이 할망구가 애들 가는데 어딜 따라가 그거.
아 왜 그래요?
아유, 애들 창피해서 안 돼요.
지수스 카리슈래잖아요.
안 돼요. 그 애들 창피하잖여.
나도 한번 가볼래요.
우리는 농사나 지어 그냥. 아유, 이 할망구 정신을 못 차렸어 아직도.
그래요 진짜.
아유, 이게 피디 선생님 본데 창피하.
가만 좀 있어봐요.
Though we gotta say goodbye for the summer.